안녕하세요. 모든 신앙인들이 은혜 받는 시간 신앙살롱의 신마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자칭 이단 감별사로서 말도 안 되게 신흥교단 비방하는 훌륭하신 정 목사님 다시 한번 어렵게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 지난 시간에 오셔서 선생님 직업 설명 해주셨는데요. 우리 못 들으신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만 찌그러주세요.
오늘 이렇게 또 초대해주는 걸 보니까 요즘 내가 인기긴 인기야. 저기 출연료는 내 계좌에 두둑히. 알지 신마담?
나오시자마자 별 추태를 다 도시네요. 선생님, 요즘 그 직업 때문에 금방 부자 되셨다면서요?
신마담, 그런 얘긴 방송에서 쉿!
아니, 사실인데 왜요?
요즘 내가 목사일도 겸하고 있는데 돈 많은 걸 성도님들이 알면 헌금을 잘 안 내더라고. 내가 신마담에게만 알려주는데 사실 조금은 목사가 없는 척을 해야 청년 결백해 보이고 그런 거거든.
그런 식으로 성도님들 눈속임질해서 바리바리 돈뭉치 챙기시는 모습 참 은혜스럽네요.
빈말이라도 감사합니다.
네, 빈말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 이어서 할게요. 이단 감별사 도대체 어떤 일이죠?
응, 요즘 우리 종교계에서 신흥 종교만 등장하면 그게 어떻든지 간에 기존 교단이 지들끼리 이단이라고 으르렁거리고 막 욕해대고 난리도 아니잖아. 신흥 종교가 요새 막 사람 수가 늘어나니까 기존 교단에서 주문이 들어오더라고. 그 교회 나가는 사람들 좀 빼내달라고. 그래서 내가 신흥 종교에 들어가는 사람들 개종시키는 일로 요 쩐맛을 좀 보고 있지.
그건 또 무슨 자다가 개 풀 뜯어먹는 소린지. 그럼 신흥교단은 무조건 이단이라는 전제하에 치고 빠지는 수작이신가요?
신마담 이거 눈치가 왜 이렇게 빨라? 내 밑에서 일하면 일을 아주 잘하겠어.
그래도 그 교회를 이단이라고 선생님처럼 시건방지게 정죄하시려거든 이단이라는 성경적 근거가 있어야 개정이 될 텐데요. 오늘은 이단을 분별할 수 있는 성경적 근거 좀 나베걸어주세요.
응, 그건 그거 가장 난해한 질문인데요.
아니 선생님, 그게 직업이라면서요. 가장 쉬운 질문 드린 건데.
사실 근거 같은 건 필요 없거든. 처음엔 잘 달래주다가 그래도 말 안 들으면 말했잖아. 정신병원에 쳐 넣어버린다고.
별 정신 나간 방법 다 쓰시네요. 그러고도 목숨 유지하시는 걸 보면 정말 대단하세요.
과찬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주 오래 살라고 별 욕은 다 들어먹고 있어. 내가 지금. 이러다 영생하는 거 아닌지 몰라.
그렇다면 선생님, 도대체 이단이라는 게 뭐죠?
이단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기존 교단 이외에 모든 것은 그냥 다 이단이라고 치면 되는 거야. 여러분, 이단에 빠지지 않으려면 교회 밖에서 하는 성경 지식은 무조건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아야 합니다. 신마담도 아무리 말씀이 갈급해도 그냥 있어. 그게 최선이야.
아주 터진 입이라고 정말 우물안 개구리 눈꺼풀 뒤집어지는 소리를 아무 거리낌 없이도 잘 나불거리시네요. 선생님, 듣자 하니 목사님직을 겸하고 계신데 안수는 받으셨나요? 최종 학력을 보니까 초등학교 2학년 중퇴라고.
신마담 이거 자꾸 위험한 발언을 하네. 안수 그거 그냥 받은 거라고 치고 그냥 넘어가. 다 뭐 지나간 일을 가지고 뭘 그래. 중요한 건 지금이야, 지금. 알잖아. 나 우리나라 기독교 대표 이단 연구가야. 여러분, 저 유명합니다.
온갖 비리투성이에 요렇게 이단 연구가를 감투로 타교회를 비방하고 허위 정보를 각종 언론과 방송에 유포하고도 잠은 오냐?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선생님 저희 신앙살롱에 두 번이나 들이대셨는데요. 더 들어봤다가는 우리 청취자분들 우라통이 터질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시고 썩 물러나가 주세요.
여러분, 성경 말씀 그거 어려운 겁니다. 뭐 별 수 있습니까? 이단에 빠지지 않으려면 아무리 진리를 알고 싶어도 그냥 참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오늘 이 시간 많은 도움 되셨나요? 옛말에 구더기 무서워서 두 손에 장 못 지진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무조건 근거 없이 피하고 보는 것보다 이단이 무서워서 진리를 못 들으시는 일을 피해가 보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문화살롱의 신마담이었습니다.